안녕하세요. 닥터 꼬집입니다. 뭐 운동 중에 뭐 외상을 당한다고 하면 보통 이제 앞니가 파절이 되거나 부러지거나 그런 부상을 많이 당하게 되는데, 실제 이제 운동 중에 뭔가 힘을 쓰는 운동을 하다 보면은 뭔가 꽉 깨무는 습관이 있을 수밖에 없고, 운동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저희가 평상시에 치아를 뭔가 이렇게 어 좀 꽉 깨무는 습관이 있거나 이갈이가 있거나 아니면 평상시에 딱딱하고 질긴 음식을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스트레스가 치아에 누적이 되면서 어, 치아가 부러지거나 파절이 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이 굉장히 많이 오시는데, 과연 이런 상황일 때 어, 대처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이제 그게 왜 발생했는지에 대해서 원인을 좀 생각을 해보고, 어, 이런 상황에서 최선의 치료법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런 상황에서 어, 어떤 교훈을 좀 얻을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한번 꼬집어 보겠습니다. 네, 운동 중에 충격을 받아서 어금니를 다쳤어요 라고 이제 오셨는데, 어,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도 치아가 이제 뭐 외상을 당해서 어금니가 그렇게 된 건데 결국 임플란트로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이 환자분이 맨 처음에는 이제 다른 데서 발치 진단을 받고 치아를 살리기 위해서 오셨지만, 여기 이제 염증이 이렇게 있는 거는 뭐 얼마든지 치유를 할 수 있는데, 중요한 건 여기가 이제 이렇게 수직적으로 이제 이미 치아가 수직치근 파절이 있는 케이스이기 때문에, 수직치근 파절이라는 거는 치아가 이제 뭔가 이렇게 대나무 쪼개지는 것처럼 쫙 쪼개진 케이스이기 때문에 어, 발치밖에는 방법이 없어요. 근데 이제 발치를 해야 되는 상황에서 이거를 그냥 발치하고 뭐 임플란트 하면 되지 라고 이제 쉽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지만, 어, 이 부분을 갖다가 진짜 살릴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이제 의문점을 가지고 저희 병원에 이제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어, 발치를 할 수밖에 없다 그러면 과감하게 발치를 하는 게 맞아요. 근데 이제 발치를 할 때 그럼 임플란트를 한다고 하면 이거를 뽑아놓고 한참 있다가 임플란트를 하느냐, 바로 임플란트를 하느냐, 그 부분에 대해서도 이제 좀 고민을 해볼 필요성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염증이 이렇게 심한데 어떻게 임플란트를 바로 심을 수가 있냐, 임플란트 바로 심는 건 굉장히 안 좋을 것 같다라고들 이제 많이 오해를 하시는데, 어, 이 케이스를 보고 좀 더 말씀을 드릴게요. 어, 이 년 전에 보시게 되면, 음, 이미 이 치아 같은 경우에는 이미 약간의 염증과 이 차 충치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음, 이제 여기를 갖다가 뭔가 재치료를 하자라고 이제 실은 권유를 드렸던 치아예요. 권유를.
근데 이제 염증이 뿌리 끝에 살짝 보이기 때문에 이제 이때 뭔가 치료를 하자고 했는데 환자 입장에서는 안 아프니까 일단 통증이 없잖아요. 안 아프고 당장에 뭔가 그거를 뜯어내고 재치료를 하자는 것 자체가 어, 비용이 발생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를 어, 이게 치료를 하기 싫은데 어, 또 치과 치료 어떻게 받지? 비용은 얼마나 들지? 고민 때문에 치료를 안 하신 건데 이 년 후에 운동하다가 다쳤다고 이렇게 찾아오신 거예요. 그래서 조금 아쉬움은, 아쉬움이 드는 게 뭐냐면 어, 이때 이미 뜯어봤을 때 이미 여기가 vertical root fracture 약간 크랙 같은 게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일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게 아니라고 하면은 이 윗부분에 재치료를 했으면 이 일이 안 일어날 수도 있지 않았을까라는 조금 음, 안타까움은 있었어요. 그래서 어쨌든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이미 여기가 이제 수직 치근 파절 라인이 보일 정도로 이제 뭐 심각하게 파절이 됐고 주변의 뼈가 이렇게 녹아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발치 임플란트를 하기로 했는데 발치 즉시 임플란트를 하기로 했어요. 발치 즉시 임플란트를. 발치 즉시 임플란트에 대해서는 제가 많은 케이스들을 올려드렸고, 실제 예전에는 발치 즉시 임플란트라는 개념 자체도 없었고 무조건 치아를 뽑고 난 다음에 한참 기다렸다가 이 부분에 뼈가 생기면 그거에 맞춰서 이제 임플란트를 하는 개념이었는데 그 개념이 많이 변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제 제가 염증을 완벽하게 제거를 할 수 있다라는 확신이 들고 염증이 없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여기 부분에 이렇게 염증을 완벽하게 제거를 할 수가 있어야 되고 남아있는 뼈를 이용해서 임플란트 고정력을 충분히 얻을 수 있는 이 전제 조건이 있을 때는 저는 항상 발치 즉시 임플란트를 선호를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발치 즉시 임플란트를 할 때는 항상 모의 시술을 해봐야 돼요. 모의 시술을. 그래서 사전 모의 시술을 해봐야지만이 이제 이게 위험한지 안 위험한지를 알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 여기 이제 약간 트레이싱이 안 돼 있는데 지금 여기 이렇게 지나가는 신경관이 일단 항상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보통 이제 하치조 신경관인데 하악의 하치조 신경이 이제 치 입에 이제 이렇게 이제 뼈 아래 지나가서 이쪽 구멍 딱 검은 구멍으로 올라와서 아랫입술 분포하는 신경이기 때문에 임플란트를 할 때 이거를 건드리게 된다. 그러면 이제 안면 마비가 오는 상황이 불상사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건드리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이제 대부분 이 끝에서 두 번째인 제일 대구치 임플란트를 할 때는 이게 어 굉장히 밑부분, 한마디로 이, 이거에 아무리 좀 임플란트를 긴 거, 깊은 걸 심어도 여기가 상당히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게 뭐 신경 손상이 올 경우는 거의 없고, 이제 혀 있는 쪽으로 조금 임플란트를 심어 줬고, 왜냐면 이제 약간 혀 있는 쪽으로 하악 치아가 경사돼 있기 때문에. 그리고 씨티상에서도 보면 여기가 완벽하게 이렇게 금이 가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이 바깥쪽 뼈가 완전히 녹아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발치 즉시 임플란트 식립을 하고 바깥쪽 이런 부분들에는 뼈 이식을 해 주기로 계획을 하고 들어간 거고, 이렇게 이제 최적의 식립 위치, 위치를 잡아야 되는데 위치에는 여러 가지 고민을 해요. 치과의사들이 주변에 해부학적으로 위험한 구조물이 없는지 해부학적 구조를 파악하게 되고, 그리고 식립 각도, 그러니까 옆 치아들의 이 수직 평행하게 심는 거고, 나중에 보철물이 올라갈 센터 부위에 디자인을 하는 거예요. 그 센터의 위치는 식립 각도, 그러니까 이게 이 화면에서도 중심이어야 되지만 이렇게 섹션, sagittal section이라고 하는데 여기서도 치아 중심에 딱 위치를 시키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식립 각도 굉장히 중요하다. 근데 이거를 이제 발치를 해봤는데, 이제 이거를 발치를 할 때는 이쪽에 최대한 그 어떻게 보면 염증 다 긁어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이쪽에 남아있는 뼈가 같이 딸려 나오면 안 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치아를 뒤에 거를 이렇게 쪼개가지고 뒤에 거 앞에 걸 이렇게 쪼개서 발치를 하는 편이고, 뒤에 거는 이제 뽑아 봤더니 이제 이렇게 한 덩어리로 나오지만 앞에 거는 이미 수직치근 파절이 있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쪼개진 이 단면이 두 덩어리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부분에 보시면 이게 파절이 왜 일어났을까를 보면 이 부분의 코어 부분, 코어 부분이 한마디로 지금은 임시 재료로 쓰는 재료로 메꿔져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치아 부분에 이제 이걸 신경치료를 하고 이 코어 부분을 완료를 할 때는 레진이라는 접착이 되는 재료로 양쪽의 벽을 갖다가 잡아준다 그러면 훨씬 파절 저항성이 있는데, 여기를 그냥 임시재료로 메꾸는 식으로만 하게 되면 이 주변이 치아가 얇게 남아있기 때문에 파절에 대한 것들이 더 취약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본적으로는 항상 원칙적인 치료를 하는 게 돌아가는 것 같고 비용을 투자하는 것 같지만 장기적으로 보면 그게 훨씬 오래 쓰고 튼튼하게 쓸 수 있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확인할, 확인을 할 수 있는 케이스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아래쪽 뼈를 이용해서 임플란트가 충분히 고정력을 얻었어요. 고정력을 충분히 얻었다는 거는 보통 저희가 삼십에서 삼십오 뉴턴 이상의 고정력을 얻게 되면, 저 같은 경우에는 이쪽을 이제 잇몸이 이렇게 벌어져 있는데 여기에 이제 치아 발치한 곳에 뼈 이식을 해버리고 이 차 수술까지 한꺼번에 하는 거예요. 이 차 수술이 이제 이 위쪽을 연결하는 작업이고, 이제 임플란트 고정력이 조금 이것보다 떨어진다고 하면은 이 부분에서 이제 나사를 심어 놓고 여기에서 이제 잇몸 속에다가 임플란트랑 뼈 이식 재료를 묻어 놓는 편인데, 만약에 고정력이 좋다고 하면은 이 부분을 바로 연결을 하면 이제 환자는 더 이상의 수술을 안 받아도 되는 거예요. 수술이 없기 때문에 마취하고 뭐 잇몸을 째고 이런 것들 안 해도 되기 때문에 나중에 기다렸다가 보통 삼 개월 정도 기다렸다가 이제 본만 뜨면 이 머리 부분을 완성할 수 있기 때문에 환자 입장에서는 굉장히 편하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다만 이제 이 부분이 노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이 부분에 음식물이 이렇게 걸려서 힘을 받는다던가 아니면 혀로 자꾸 밀어보신다던가 그런 행위만 안 하시게 되면 어 이게 뭐 잇몸이 났는데 아무 문제가 없고 임플란트 고정력이 있는데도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삼 개월 정도 저는 기다리는 편이고, 이제 이 윗부분은 뼈 이식 해놓은 거 주변으로 해서 뼈가 잘 생긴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아이에스큐를 측정을 해서 보통 이제 칠십에서 팔십 정도 이상의 수치가 나오게 되면 저희가 임플란트랑 뼈랑 붙었다, 그리고 이제 임플란트가 뭔가 위에 교합력을 견딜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해서 이제 커스텀을 제작하게 되고, 이렇게 맞추면 커스텀을 잇몸 라인에 맞춰서 양쪽을 제작을 하고 위쪽을 이제 지르코니아로 이렇게 제작을 하게 됩니다. 이제 그렇게 되면 이게 맨 처음에 이제 커스텀 그리고 이제 지르코니아를 할 때 이 상황에서 또 본을 한번 뜨게 되고 custom abut 상태에서, 그래서 최종 보철물을 보게 되면 어, 여기 아래에서 또 뭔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여기에서 또 턱이 져버리면 여기 이제 항상 plaque이 많이 생기고 잇몸이 나빠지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를 보게 되면 임플란트가 전혀 별로 티가 안 나죠. 근데 이제 여기 이제 나사구멍을 만들어 놓은 이유는 나중에 제가 이제 혹시라도 음식물이 안 끼다가 끼게 되면 에이에스를 하기 위해서 임플란트 이 머리 부분을 제거를 했다가 다시 끼워줄 수 있는 타입을 선호하기 때문에 이 나사구멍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 환자분은 뭐 음식물도 별로 뭐 특별히 많이 끼는 것도 모르겠고 임플란트 하고 난 다음에 굉장히 편안하다라고 이제 말씀을 하시는 거고, 이렇게 봤을 때도 임플란트인지 치아, 원래 치아인지 별로 티가 안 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여기서 한 가지 제가 강조를 하고 싶은 건 뭐냐면, 이 환자분이 이제 이쪽에서 이렇게 치아가 이 년 전에 치료를 받을 걸 하는 후회를 하는 시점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런 비슷한 치료가 되어 있는 치아가 이 반대편에도 똑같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뜯고 이렇게 재치료를 했다는 거죠. 재치료를. 그래서 이런 상황이 부러졌을 때는 이 치아를 어떻게 치료할까도 중요하지만, 이 치아처럼 비슷한 상황에 치료가 되어 있는 치아들을 재치료를 해서 온전하게 만들어주면 아무래도 이 치아가 더 오래 쓸 확률이 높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얻을 교훈은 뭐냐면, 어, 이런 비슷한 상황이 있을 때 비슷한 상황에 있는 비슷한 치아, 대합치가 됐든 반대편 치아가 됐든 어금니들을 비슷한 상황이라 그러면은 그때는 비용을 과감히 투자하셔가지고 임플란트로 가지 않게끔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이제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고 하시면 닥터꼬집 치과 디엠 좋아요, 구독 꼭 요청드리고요. 어, 앞으로도 좋은 컨텐츠로 계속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